잠시 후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여기 아빠
그 배터리가 있지. 엄청 큰 배터리가 있어. 이렇게 해서 끼우고 하면 돼. 손 조심. 얘를 붙여야 돼. 어.
조선시대 서울의 영역은 지금에 비해서 굉장히 제한돼 있었고 일부 지역을 염두에 두고 그쪽을 한양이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짠. 옛날 노래 갑자기. 그치? 옛날 느낌 오지? 그러고 막 보내놔. 그래갖고 그냥 다 버려. <laughs> 입도 안 어. 한두 번 입고 맨날 그 똑같은 옷만 사고. 똑같아. 아 근데 해병대 진급이 너무 느린 것 같아.
어, 너무 늦어. 그 당시에는 너무
육군은 진짜 빨리 되는 것 같거든? 사실.
어려워.
근데 그 아저씨가 나 그때 이병대가 일병대 엄청 힘들었을 때야 나도.
London Bridge is falling down, falling down, falling down. London Bridge is falling down, my fair lady. Build it up with sticks and stones, sticks and stones, sticks and stones. Build it up with sticks and stones, my fair lady. Sticks and stones will all fall down, all fall down, all fall down. Sticks and stones will all fall down, my fair lady. Build it up with wood and clay, wood and clay, wood and clay. Build it up with wood and clay, my fair lady.
<laughs> 랭킹닭.
당신 방송에서 처음 한 거 아니야, 재율이가. 그지? 그래가지고.
선택할 때 많이 고민이나요? 많이 고민하죠. 할까 말까 할 땐 보통 해요, 말아요?
Wood and clay will wash away, wash away, wash away. Wood and clay will wash away.
오늘은 카라반 전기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음, 어떤 식으로 충전을 하는지, 또 이런 노지에서는 어떤 식으로 전기가 사이클이 돌아가는지, 음, 그리고 어, 배터리 충전은 어떻게 하는지, 또 충전된 배터리는 어떻게 전기로 사용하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어, 한번 보여드리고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게요. 일단은 배터리를 충전을 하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어, 일반적으로 쓰는 이백이십 볼트로 어, 충전을 하는 한전 충전식 방식이 있고, 또 태양광으로 충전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인산철 배터리 같은 경우는 용량이 크면 클수록 부피가 되게 무거워요. 제가 쓰고 있는 오백사십 암페어짜리 배터리도 마찬가지로 무게가 되게 무겁기 때문에 한 칠십 킬로그램 정도 예, 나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번에 설치할 때도 되게 무거웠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예, 보통 이제 방전이 되면은 충전을 할 때 들고 집에 가서 이백이십 볼트를 인입시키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카라반 천장에 패널을 올려서 태양광 충전을 많이 하거든요. 우리도 보시면 천장에 태양광 판넬이 이렇게 올라가 있죠. 잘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네, 이런 식으로 태양광 판넬로 해서 햇볕을 받아서 안 쓸 때, 사용하지 않을 때 전기를 충전하는 거예요. 이를 사용을 하는 방법은 바닥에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바닥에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여기 배터리입니다. <laughs> 무게가 상당해요. 한 칠십 킬로그램 정도? 네, 이제 안에다 매립을 해놓고 사용할 수밖에 없어요. 원래는 이게 배터리 시스템이 없었는데 지금 이제 직접 다이로 해서 설치를 한 거예요. 배터리, 그리고 인버터. 어. 배터리 자체가 십이 볼트이기 때문에 십이 볼트 배터리를 이백이십 볼트로 사용할 수 있게끔 바꿔주는 역할을 얘가 해요. 어, 요거는 엠피피티, 태양광 충전 에너지를 십이 볼트로 바꿔서 인입을 시켜주는, 충전해주는 기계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한전 충전기. 뭐 캠핑장이나 이백이십 볼트를 인입할 수 있는 곳이 있다면, 어, 한전 충전으로 해서 조금 더 빨리 충전할 수 있는 기계라고 보시면 되죠. 에이피유. 예, 요거는 주행 충전기예요. 카니발, 카니발 라디에이터에 물려서 급속으로 충전할 수 있는, 어, 전류 그 암페어가 굉장히 높아요. 두 개를 달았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사이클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어제 그 나오기 전에 만충 상태였는데 지금 좀 사용을 하고 태양광으로 해서 지금 야금야금 또 충전이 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laughs> 한 일주일에서 한 십 일 정도면, 어, 방전이 됐다고 하더라도 또 만충이 됩니다. 여기도 보시면 또 배터리가 하나 더 있죠. 이 친구. 음. 이거 이온 배터리예요. 이온 배터리인데 여기도 보시면 인버터가 또 인버터가 이렇게 하나 또 있죠. 이게 참 사회적인 문제인데 어제도 토요일이었는데 우리 말고 딱 한 팀, 그러니까 저희까지 해서 두 팀이 있었죠. 두 팀 말고는 다 이렇게 자리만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쓰레기들 보이시죠? 놔두고 가면 누가 치워요? 본인이 다 집에 가져가서 치우셔야지.
어디야? 그래.